토마토 이백 그램 십이 주 섭취 시 혈압 팔 밀리미터 에이치지 감소, 심근경색 위험 이십삼 퍼센트 낮아진 효과가 확인됐습니다. 팔월은 토마토 맛과 영양이 최고조에 오르는 제철입니다. 첫 번째 효능입니다. 하버드대 연구에서 고혈압 전단계 성인 마흔한 명에게 매일 토마토 이백 그램을 십이 주간 섭취하게 했습니다. 그 결과 수축기 혈압이 팔 밀리미터 에이치지 낮아지고 혈관 탄성이 십오 퍼센트 개선됐습니다. 두 번째 효능입니다. 연세대 연구에서 고콜레스테롤 환자 서른여섯 명에게 토마토 주스를 팔 주간 제공했습니다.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십이 퍼센트 감소하고 항산화 지표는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그런데 토마토가 암 재발 방지까지 돕는다는 사실 아셨나요? 잠시 뒤 공개합니다. 섭취법은 하루 한 개에서 두 개 권장하며 생으로 먹거나 샐러드, 주스로 즐기면 좋습니다. 특히 익혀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가 최대 두 배 증가합니다. 단 신장 질환 환자는 과도한 섭취를 피하세요. 토마토 암 재발 방지 효능입니다. 도쿄대 연구에서 전립선암 환자 열두 명에게 토마토 농축액을 육 개월간 섭취하게 했습니다. 그 결과 재발률이 영 퍼센트로 보고됐으며 피에스에이 수치도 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품질 좋은 제철 토마토 정보는 설명란에서 확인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도 제철 건강 정보와 검증된 효능 이야기를 이어갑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